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헤븐즈필 제3장 스프링 송이라는 일본의 애니메이션입니다. 제목이 엄청 길죠. 저도 이 제목을 외우는데 고생했습니다. 지금 겨우 외웠는데요. 제가 오늘 이 영화를 왜 이 애니메이션을 보러 왔냐면요. 제가 메가박스에 올 때마다 이상하게 많은 사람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오는 상영관이 있었는데 그게 뭔가 하고 봤더니 바로 이 애니메이션을 상영하는 곳이었습니다. 아마 메가박스에서 독점 상영을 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또 이 애니메이션의 덕후들이 제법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애니 덕후는 아니지만 그래도 궁금한 마음에 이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제가 보고 나와서 재미있는지 볼만한지 어떤지, 그리고 내용은 성배 전쟁이라고 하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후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잠시 뒤에 만나요.
예뻐지고 싶어.
친구들이 나보고 변했다고 말을 하며 나를 비웃고, 근데 나도 내가 변할 줄은 몰랐어. 너 때문에 내가 변할 줄.
마술사인 마스터와 그를 돕는 영령 서번트, 그리고 모든 소원을 이뤄준다는 성배가 이 영화의 전체 구성 요소입니다. 악의 기운에 사로잡혀 주위 사람들을 죽이면서 폭주하기 시작하는 주인공 사쿠라. 폭주하는 사쿠라를 막아 끝까지 그녀를 지키고 보호하려는 두 사람, 언니 토오사카와 선배 시로. 성배는 물건이 아니라 주인공 이리야였기에 그녀를 차지하려는 인물들의 죽고 죽이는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원작을 모르고 밤늦게 본 저는 잠만 퍼졌는데요. 기본적 세계관인 마스터, 서번트, 성배에 관해서는 예습하고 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안 그러면 저처럼 헤드뱅잉? 원작의 내용을 조금은 알고 보셔야 후회 안 할 영화였습니다. 영직남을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예뻐지고 싶어. 너를 처음 본 순간.